안녕하세요. 종고중학교 삼 학년 재학 중인 신건희입니다. 시나리오 작성 및 자료 수집과 나레이션을 담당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수종고중학교 삼 학년 재학 중인 김온입니다. 편집, 연출, 자료 수집을 담당하였습니다.
평소에 역사에 관심이 많았는데 역사 선생님께서 역사탐구 대회에 나가보지 않겠냐고 물어보셨습니다. 그래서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친구와 함께 우리 지역의 역사 주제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작품 내용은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십구일 여수, 순천, 광양 등에 일어난 비극인 여순 사건을 토대로 여순 사건을 직접 겪은 할아버지가 자신의 손자에게 여순 사건을 알려줌으로써 손자에게 이런 억울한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잊지 말고 기억해달라는 내용입니다.
여순 사건을 간단하면서도 짧고 굵게 알릴 수 있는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했고요. 여순 사건을 목격한 사람들의 증언을 토대로 영상을 구성하였습니다. 많은 피해자들이 억울한 일을 당하고 목격했다는 것을 눈으로 표현하였고, 어, 과거에 지울 수 없는 기억을 표현하였습니다.
여순 사건을 조사하면서 비슷한 사건인 제주 사삼 사건과 같은 세상에는 억울하게 잊혀진 사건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내 자신은 여수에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몰랐다는 것이 부끄러웠습니다. 하지만 조사를 통해 여순 사건에 대해 전보다 훨씬 잘 알게 되어서 내 자신이 자랑스러워졌습니다. 또 역사탐구 대회를 통해 여순 사건이 더 잘 알려졌으면 좋겠고 더 이상 여순 사건과 같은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역사탐구 대회를 통해 여순 사건을 좀 더 깊게 알 수 있었고, 무엇보다 우리 지역에서 벌어진 사건이기에 우리가 살고 있고 매일 보는 그 장소가 여순 사건의 주된 무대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같은 지역에 사는 사람들도 그 역사적 사실을 모르는 경우가 대다수이며 심지어 여순 사건을 모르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여순 사건이 다시 재조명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